오늘은 어렵게 땋지 않고도 땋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머리를 할 거예요. 우선 머리 윗부분을 잘 빗어주신 다음에 그 부분을 고무줄로 묶어줍니다. 이 머리에서 필요한 건 고무줄하고 한 번에 묶는 기술만 있으시면 돼요. 묶은 머리 중에 일부분을 잡아서 고무줄 부분을 안 보이게 여러 번 감아주시고 그 묶은 머리 사이로 남은 머리카락을 넣어주시면 고무줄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머리카락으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묶은 머리를 앞쪽으로 넘겨주시고 옆에 부분을 더 잡아서 한 번에 묶어줄 거예요. 그러니까 묶지 않은 머리 양쪽으로 조금씩 머리카락을 잡은 다음에 그 묶은 머리끈 바로 밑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줘서 고무줄로 묶어줍니다. 첫 번째로 묶어서 머리 앞쪽으로 넘겼던 머리카락을 두 부분으로 양쪽으로 나눈 다음에 지금 묶은 두 번째 머리 밑으로 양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그 밑에서 한 번 더 고무줄로 묶어줍니다.
첫 번째, 두 번째 묶은 머리를 다시 앞으로 넘겨주시고 묶지 않은 머리, 지금 묶은 머리의 양쪽으로 조금 더 머리카락을 잡아줍니다. 이 머리카락을 묶을 건데요. 이번에는 그 두 번째 머리카락 잡았던 머리를 두 부분으로 나눠서 지금 새로 잡은 머리와 함께 합쳐서 고무줄로 묶어줍니다. 첫 번째 묶은 머리는 세 번째 묶는 머리와 합쳐서 묶어주고, 두 번째 묶은 머리는 네 번째 머리와 합쳐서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하나 걸러서 하나 걸러서 반복해서 같이 묶어주다 보면 땋지 않고도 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머리를 할 수 있습니다.
머리카락을 다 한 번씩 이렇게 다 잡아서 묶어주셨으면 더 이상 안 묶어줘도 되고, 아니면 반복해서 또 위에 있는 머리를 밑에 있는 머리 뒤로 가서 묶어주고, 또 위에 있는 머리를 밑에 있는 머리 뒤로 가서 묶어주고 반복해서 끝까지 따주셔도 되고요. 저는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 묶인 머리카락을 조금 더 정리해서 예쁘게 정리를 해줄 겁니다. 땋지 않았지만 땋은 것처럼 보이는 머리를 완성해 보았습니다.